여기에는 얼청갓 심어놨습니다. 김치도 담가 먹고 김장김치에 배추 속이 좀 들어가게 하려고 좀 심었는데 좀 올라왔네. 새싹이. 이 얼청갓. 이 자리는 여름에 햇빛 가리개도 하고 상추 심었던 자리예요, 여기가. 여기. 근데 그 상추는 여름 재배 실패로 갔어요. 상추대가 올라와 가지고 이거 다 뽑아버리고 여기다가 얼청각을 심었습니다.
대가 올라와서 먹지 못한 상추.
그리고 그 옆에는 상추 모종을 심어놨는데 지금 한창 자라고 있네요. 그리고 그 옆에는 조금 많이 자랐죠? 이거는 김장무, 무, 청옥무. 좀 더 자라면은 솎아줘야 되겠어. 솎아서 열무, 열무처럼 무쳐 먹든지 국을 끓여 먹든지 해도 되겠죠. 예복 자랐네. 심어만 놓으면 잘 자라, 자라는 거는.
이 땅에는 원래는 생땅인데 이, 이 땅 속에다가 이 산에서 나는 북토를 갖다가 좀 줬더니 모든 식물이 참 잘 자라요. 오래된 그 도토리나무 잎사귀 썩어서 가라앉은 그 북토, 그거를 밭을 만들 적에 이 여기다가 낙엽이랑 같이 많이 섞었습니다. 줬어요. 그랬더니 모든 작물이 심어만 놓으면 잘 돼. 물론 거름, 거름도 주고 비료도 주기, 주지만 의외로 참 잘 돼요. 여기는 조금 늦게 같은 정옥무, 김장무를 여기도 씨를 뿌려놨습니다. 이쪽, 이쪽보다는 조금 씨를 두고 뿌렸더니 이렇게 차이가 있네. 얘들도 또 자라면 솎아줘야 되겠어. 그리고 이 옆에는 이런 열무, 열무도 안 심으면 좀 서운한 것 같아서 조금 몇 단 뽑아 먹으려고 열무도 심어놨습니다. 열무와 같이 얼청각도 같이 이렇게 뿌려놨더니 이렇게 같이 올라오네. 얼청각하고 갓김치하고 뭐 열무하고 같이 섞어서 김치 담아 먹어도 되겠지. 이렇게 우리 밭에는 작은아마 여러 가지 채소들이 자라고 있습니다. 이 들깨는 아직 꽃도 안 피어.
고구마도 오월, 오월 이일쯤인가 이게 모종을 심은 것 같은데, 어, 백이십 일이 지났죠. 얘들도 조금만 더 있으면 캐야 되겠어. 아마 이 속에는 고구마들이 들어있겠지. 궁금해도 안 캐봤어요. 잎사귀는 따가지고 몇 번 나물을 해먹었는데 새순이 또 많이 올라왔네. 저쪽에 심어놓은, 한 줄 심어놓은 자주색 고구마 궁금해. 어떻게 생겼는지. 맛은 있을런지. 이게 다 이게 산에서 갖다 뿌려놓은 북토. 가랑잎에 가랑잎. 이거. 이런 게 거름이 좋은가 봐. 채소들이 참 잘 돼. 물론 거름도 주지만 아주 이게 채소들이 참 잘 돼요.